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임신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오늘 떠날 임신여행은 임신 25주입니다. 본격적인 여행을 떠나기에 앞서 이 시기에 일어나는 변화를 간단히 살펴볼게요. 임신부는 이제 배가 점점 불러와 호흡도 가빠지고 잠도 자는데도 어려움이 생기죠. 반면 태아는 자궁 안에서 정밀하게 각 조직이 발달하고 열심히 태어날 준비를 하며 성장을 하는 시기인데요. 뭔가 이런 이야기만 들어도 두근두근 설레기도 하고 좀 걱정도 생기시죠. 자, 이제부터 오늘의 여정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태아의 성장과 변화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태아에게 생기는 외형적인 변화를 살펴볼 텐데요. 25주가 되면 태아의 몸 길이는 33에서 35cm, 체중은 680에서 750g 정도가 됩니다. 전반적으로 키도 크며 팔다리가 계속 자라면서 자궁 안의 공간을 점점 메워가는데요. 이제는 눈에 띄는 뚜렷한 변화가 확 생기기보다는 조금씩 세밀하게 모양새를 다듬어 나가죠. 얼굴에서 일어나는 변화부터 살펴보면 그 전주에 위아래로 눈꺼풀이 갈라졌기는 하지만 아직 눈을 뜨지는 못하는 상태입니다. 또 다른 점은 모양만 갖추었던 코의 변화가 생겨 콧구멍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입안에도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잇몸 안쪽 높은 곳에 영구치삭이 발달하는데 이 영구치는 출생 후 젖니가 빠져야 내려오죠. 지난주와 비교하여 대략 100g 정도 몸무게가 늘어나는데 이렇게 몸이 커지고 통통해지면서 피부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그전까지 혈관이 다 비칠 정도로 투명하던 피부가 점차 불그스름한 색을 띠며 불투명하게 변하는데요. 피부 재생 속도보다는 느렸던 지방의 생산 속도에도 가속도가 붙어 피부가 점차 펴지면서 조금씩 포동포동해지죠. 태아의 온몸은 지방으로 덮여 있긴 하지만 아직도 지방질이 얇아 피부는 아직 쭈글쭈글한 상태입니다. 피부를 덮고 있는 솜털 같은 배내털은 모근의 방향에 따라 비스듬하게 결을 이룹니다. 태아와 태반을 연결하는 생명줄인 탯줄은 서로 꼬이지 않게 젤리 같은 단단한 물질에 쌓여 있는데 한 개의 정맥과 두 개의 동맥이 지나가죠.
그럼 이제 태아의 내부에서 나타나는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 태아는 여러 신경들이 정밀하게 발달하는데요. 먼저 머리에서 나타나는 변화부터 살펴보자면 뇌가 발달하면서 주름도 더 많이 생기고 뇌세포가 활발하게 생산됩니다. 이런 발전과 함께 태아의 시신경이 완성되어 외부의 빛의 반응에 고개를 돌리는 반응을 보이게 되죠. 더불어 7개월이 되면 청각 기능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된다고 보여지는 시기입니다. 입과 입술 주변의 신경 또한 예민해지며 출산 후 엄마 젖꼭지를 찾는 탐색 반사의 발달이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또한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폐계면 활성제 역시 계속 생산하는 시기이죠. 조산아의 경우 생존 시 가장 중요한 점이 바로 이 폐계면 활성제라고 했는데요. 호흡기 약품의 도움으로 조산아를 살릴 수는 있지만 사실 이 시기에 태어나면 여러 합병증에 노출될 위험이 높아 생존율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죠. 가끔 초음파를 통해 태아가 딸꾹질하는 것을 볼 수 있고 혹은 임신부 본인이 태아가 딸꾹질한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이건 배호흡이 성숙해가는 과정으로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는 태아를 알아봤으니 이제 엄마의 몸에 생기는 변화도 살펴봐야겠죠. 크게 눈에 띄는 변화는 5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 배, 허벅지 등의 임신선이 나타납니다. 배와 엉덩이, 가슴에 걸쳐 보라색 줄무늬가 나타나는데요. 피부는 늘어나는데 피부 밑에 피하 지방이 이를 따라가지 못해 모세혈관이 파열해 생기는 현상이죠. 이걸 흔히 임신선이라 하는데 이 임신선은 크림이나 로션으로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임신 중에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인데 출산 후에는 점점 옅어지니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죠. 둘째, 체중이 증가하고 배가 많이 불러오면서 잠을 자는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특히 바로 누워 자던 분들은 호흡이 가빠지거나 통증으로 인해 수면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수면 시 불편함이 생겼을 때 많이들 왼쪽으로 누워 자라고 하죠. 근데 사실 엎드려 자는 것만 아니면 본인이 편한 자세로 자면 됩니다. 셋째, 요통, 정맥류, 변비, 치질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임신 중기 이후에 나타난 분들이 많은데요. 이미 증상이 있던 분들이라면 배의 크기가 커지면서 증상이 악화가 되기 쉽습니다. 심하지 않다고 방치하기보단 증상 개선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죠. 요통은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고 정맥류는 순환과 관련이 있으니 다리를 올려놓거나 임부용 압박 스타킹을 신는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변비나 치질 또한 먹는 식품으로 개선을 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정도가 심하다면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하죠. 넷째, 피부가 건조해지고 얼굴에 기미나 주근깨 등 색소 침착이 잘 생깁니다. 임신기간 중 호르몬과 신진대사의 변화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는데요. 태아에게 공급하는 수분과 혈액량이 늘면서 엄마의 피부가 더 건조해지는 것도 있죠. 이렇게 건조한 피부는 가려움증도 생기기 쉬운데요. 특히나 자궁이 커지면서 골반을 채우는 과정에서 복부의 피부와 근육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가려움증이 생기게 되죠. 이럴 때 로션을 바르는 건 도움이 되지만 피부에 자극을 주거나 긁는 행위를 하면 오히려 악화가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하죠. 간혹 얼굴에 기미나 주근깨 같은 색소 침착이 잘 생기는데 이건 멜라닌 색소를 자극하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같은 호르몬이 증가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보통 거뭇거뭇해진 피부는 출산 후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며 좋아지게 되지만 얼굴에 생긴 기미와 주근깨는 출산 후에도 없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죠. 얼굴에 생기는 기미와 주근깨를 예방하기 위해 자외선 노출을 피해주는 것이 최선인데요. 자외선 차단제뿐만 아니라 모자와 양산을 같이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눈이 건조해집니다. 눈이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모래가 들어간 것 마냥 깔깔한 느낌이 들거나 건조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이건 임신 중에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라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증세가 너무 심한 경우 인공 눈물을 사용해 눈에 수분을 공급해 주는 것이 좋죠. 이렇게 임신부에 나타나는 변화에 대해서도 살펴봤으니 이 시기에 해야 할 건강관리와 생활수칙에 대해서도 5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기와 끊임없이 교감을 나누고 태교에 신경을 씁니다. 태아의 두뇌 발달이 마무리되어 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엄마가 태아에게 가는 영양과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 주어야 하는데요. 산림욕을 자주 하거나 내호흡 태교, 기태교, 임신부 요가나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특히 이 시기에는 청각신경 등이 예민하게 반응하는 시기라 아기에게 말을 걸고 교감을 나누는 태교가 태아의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사실 특별한 무언가를 해야 하지만 태교가 되는 건 아닌데요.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엄마가 건강하고 바른 생활을 유지하는 것만으로 태교가 될 수 있죠.
태아는 엄마가 하는 모든 것에 영향을 같이 받기 때문인데요. 식사나 수면 이런 것들이 모두 태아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수면 부족 증상이 있는 분들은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을 하셔야 하죠. 잠이 잘 오지 않을 때는 따뜻한 우유를 마시거나 약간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니 이런 방법들을 통해 컨디션 조절을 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 비만이 되지 않도록 체중을 조절합니다. 일주일에 1kg 이상 살이 찐다면 비만이 될 수 있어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더구나 임신 후반기로 갈수록 요통 증세도 심해지고 살이 찌면 임신성 당뇨나 임신 중독증 등에 노출이 되기 쉬우니 각별히 관리하셔야 하죠. 몸이 무거워진다고 해서 움직이는 것을 게을리하면 체중이 급격히 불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집안일을 하거나 임신부용 요가나 체조 등을 해서 주기적으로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낙상과 골절에 주의합니다. 7개월째가 되면 배가 제법 불러와 몸의 균형을 제대로 잡기 힘든데요. 그래서 넘어지거나 낙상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높은 굽을 신고 다녔다면 쿠션감이 있는 낮고 편안한 신발을 신도록 하시고 바른 자세로 몸의 균형을 잡는 연습을 해야 하죠. 그래야 남은 임신기간에도 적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거칠어진 피부나 피부 트러블에 대해 관리를 합니다. 임신 중에는 호르몬의 영향으로 피부가 거칠어지고 여드름이나 기미, 잡티 같은 피부 트러블이 잘 생기는데요. 임신을 했다고 자기 자신을 내려놓기보단 작은 변화에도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해주어야 출산 후에도 원래대로 돌아가기가 수월하죠. 특히 좀 전에 언급했듯 얼굴에 생기는 여드름, 기미, 잡티 등은 그때그때 관리해주고 잦은 세안과 충분한 유수분의 보충을 위해 유수분 밸런스가 맞는 영양크림을 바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피부의 건조함이나 트러블이 두피나 머리카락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머리카락이 갑자기 많이 빠지면서 수분 부족으로 인해 건조한 상태가 되기 쉽죠. 그래서 가능하다면 머릿결도 트리트먼트를 통해 같이 관리해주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갑상선 기능의 이상은 태아와 임신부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갑상선은 신진대사에 관계되는데 임신 중 갑상선 비대, 맥박 변화, 손바닥 홍조나 습기가 있다면 갑상선 이상을 의심해 진단을 받아봅니다. 임신 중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태아의 발육에 영향을 끼칠 수 있죠. 조금이라도 의심이 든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하는 걸 권유드립니다.
이렇게 임신 25주에 해야 할 건강관리와 생활수칙에 대해 알아봤으니 이제 영양관리도 알아봐야겠죠. 영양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영양분이 골고루 있는 균형식사를 해야 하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체중이 증가하는 시기라 저칼로리 식사를 합니다. 지난번에도 다룬 내용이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해 넣은 내용입니다. 같은 육류라도 칼로리가 적은 부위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요. 닭고기도 칼로리가 적은 닭가슴살 부위를 먹는다거나 껍질을 벗겨 요리하시고 쇠고기는 기름기가 적은 부위를 선택합니다. 둘, 칼로리가 낮으면서 포만감을 주고 비타민, 섬유소, 무기질 같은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을 짭니다. 녹황색 채소, 버섯, 해조류에는 임신부에게 필요한 비타민, 섬유소, 무기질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더군다나 칼로리가 낮으면서 다양한 영양소가 있으니 안 챙겨 먹을 이유가 없겠죠. 셋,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를 늘립니다. 음식을 통한 충분한 섭취가 힘들다면 의사 처방을 받아 임신부용 영양제를 복용합니다. 특히 저체중 임신부, 쌍둥이 임신부, 10대 임신부, 임신 전에 영양 부족이나 만성질환을 앓았던 임신부, 임신 전에 흡연이나 술을 즐겼던 임신부들은 영양제를 복용해야 부족한 부분을 채워 건강한 임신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 과일은 식사 시에 같이 먹도록 하고 제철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은 후식의 개념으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물론 과일은 좋은 음식이긴 하나 당분이나 칼로리가 상대적으로 높아 후식으로 먹게 되면 칼로리 섭취가 많아지죠. 이렇게 칼로리 섭취량이 늘어나게 되면 살이 찌거나 오히려 태아에게 해가 될 수 있어 식사 때 반찬이나 에피타이저 개념으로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임신 여정을 떠나봤는데 어떠셨나요? 저와 함께 임신 여행을 초반부터 함께 했거나 몇 번 해보셨던 분들은 어려운 내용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오늘이 저와 처음 떠난 여행이었다면 갑자기 너무 많은 내용이 쏟아져 들어오는 느낌일 수도 있을 텐데요. 반복해서 듣고 저와 함께 임신여행을 떠난다면 어렵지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좋은 생명을 만들기 위해 저절로 만들어지는 부분도 있지만 엄마의 노력에 의해 만들어지는 부분이 더 많다는 것을 가슴에 새겨서야 하죠. 모든 임신부들이 좋은 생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행복한 임신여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제가 준비한 내용이 도움되었길 바라며 오늘 강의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